이찬원 씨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다음 주 13일 가는 정 오는 정 예고편 이찬원 가수님이 또 이렇게 출격한다는 부분 한번 보셨는데, 어제 또 KBS 조이 방송이라고 있죠. 거기에서 음악방송 20세기 히트송, 간혹 거기에서 좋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 BTS 정국, 그 다음에 이찬원, 이 육각형 인간이다 라고 이미주 씨가, 거기 MC를 보고 있는 이미주 씨 이렇게 감탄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가수 이미주가 BTS 정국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을 육각형 인간으로 꼽았다. 육각형 인간이라는 것은 모든 부분이 6가지나 완벽하다. 외모 또는 노래 실력이라든지 예능감, 모든 부분 만능, 그러니까 만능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육각형. 노래와 춤, 외모, 연기, 예능, 자기관리, 특히 또 자기관리까지도 있네요. 자기관리까지 되는 사람을 육각형 인간이라고 한다. BTS 정국, 그 다음에 가수 이찬원. 여기에 김희철도 요즘은 외모 좋은 사람이 능력까지 다 갖춘 경우가 많다라고 이렇게 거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또 가오정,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 해가지고 그 부분, 그동안 이렇게 언제 나오나 라면서 유튜브 방송에서도 많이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가오정 드디어 다음 주 금요일 13일 가오정에서 또 이렇게 라이브까지, 진또배기 라이브까지 하면서 가는정 오는정, 그 다음에 또 불후의 명곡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신동엽 씨, 신동엽 씨도 이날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찬원, 신동엽 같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가는정 오는정, 다음 주 13일 금요일 10시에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